안녕하세요. 산채 이야기입니다. 오늘은 이월 이십오일 토요일입니다. 오늘도 십 종 준비를 해봤고요. 오늘도 다양하게 십 종 준비를 해봤습니다. 산채이야기 출발해 봅니다. 일 번에 녹호입니다. 산반 녹호고요. 두 촉입니다. 모촉에도 이렇게 호문이 잘 들어있고요. 송잎장까지 아주 잘 들어있습니다. 일 번에 산반 녹호 두 촉이고요. 이 번에 변중투입니다. 색감 좋고 변이 아주 후육질로 아주 좋고요. 두 촉입니다. 변이 좋은 중투. 삼 번에는 서호반입니다. 꽃카라죠. 꽃카라 서호반. 꽃도 보시고 여배로도 예쁘게 키워보시고 서호반 무늬 아주 잘 들어있습니다. 꽃쪽에도 이렇게 잘 들어있고요. 잎장마다 잘 들어있습니다. 서호반 두 촉입니다. 아, 사 번에는 극황서반입니다. 끝에가 극황으로 무늬 아주 잘 들어있죠. 극황서반 세 촉입니다. 극황서반 세 촉이고요. 어, 오 번에는 주홍화입니다. 홍화처럼 아주 예쁜 좋은 계열이고요. 어, 꽃이 대륜에 꽃이 굉장히 큽니다. 개화된 지가 굉장히 오래됐는데도 색 빠지지도 않고요. 주홍화 색감 아주 좋습니다. 화형은 지금 개화된 지가 너무 오래돼서 재개화 해보시면은 화형도 아주 좋을 겁니다. 색감 말할 것도 없이 좋고요. 홍화라고 해도 될 만큼 색감이 아주 좋습니다. 색대비 너무 좋고요. 아, 여기 끝에가 이렇게 살짝 찍어져 있어 예, 빠지는 개체가 아니고요. 아, 색감 아주 좋은 주홍화입니다. 아주 예쁜 주홍화. 아, 화형은 약간 흐트러졌지만 개화된 지가 너무 오래돼서 음, 올해 꽃을 해보신 분들은 아실 겁니다. 이렇게 개화된 지가 너무 오래됐고 화형도 좋은 편이고요. 색감 아주 좋습니다. 오 번에 아, 주홍화 다섯 촉에 꽃 한 대고요. 육 번에는 산반입니다. 아, 산반 무늬가 아주 기부까지 아주 잘 들어있는 산반이고요. 산반 무늬 아주 잘 들어있습니다. 모촉에도 아주 잘 들어있고요. 이렇게 산반 무늬 아주 잘 들어있습니다. 산반 두 촉입니다. 음, 예쁜 산반 두 촉이고요. 칠 번에는 아, 산반 녹호입니다. 신화의 산반 녹호 무늬 아주 잘 들어있고요. 조금 무늬가 약하지만 산반 녹호로 아주 잘 들어있습니다. 모촉에는 더더욱 더 잘 들어있고요. 지금 세력이 약해가지고 이러는데 산반 녹호로 아주 잘 들어있습니다. 세력만 붙여주면은 녹호로 아주 멋지게 나올 종자고요. 변도 아주 좋습니다. 아, 칠 번에 산반 녹호 두 촉이고요. 팔 번에는 우람한 입변입니다. 아주 무광의 입변이고요. 아주 나무토막까지 부러질 듯한 입변입니다. 아주 우람한 입변, 입변. 그냥 키워도 아, 변이 좋아서 빳빳한 변이거든요. 변이 좋아서 키우면 괜찮을 것 같아요. 이렇게 아주 빳빳합니다. 세 촉이고요. 아, 신화 이런 데서 발전을 했네요. 전진초 이런 데서 지금 발전을 했고요. 구 번에는 이것도 주홍화인데요. 색감은 있습니다. 주홍 계열 색감은 지금 그런 대로 있는데 사진 표현이 조금 어렵고요. 꽃이 한 대 떨어져 버렸습니다. 꽃이 한 대 떨어져 있는데 주홍 계열, 아, 직접 받아보시면은 꽃 색감은 들어있습니다. 색감은 들어있는데 지금 사진 표현이 조금 어렵네요. 이렇게 보이시죠? 약하지만 이 주홍 계열인데 화통을 안 씌워서 이렇게 나온 거고요. 꽃이 달려있는지도 모르게 있다가 화통을 안 씌워서 이렇게 어, 그리고 꽃, 꽃 하나가 떨어져 버렸습니다. 제가 엎어뜨려 갖고 분을 엎어버렸습니다. 모르고. 그래가지고 한쪽이 꽃이 떨어져 갖고 상처도 지금 엎어져서 그런 거고요. 색감은 있습니다. 지금 좋은 계열이고요. 아, 분이 털리질 않아요. 털어볼래도 분이 털리질 않아서 뿌리가 너무 막 엉켜가지고 털어지질 않고요. 이거는 저렴이 가져가시면은 내년에는 기대에 어긋나지 않게 아, 색감 아주 잘 나올 겁니다. 지금도 좋은 계열 색은 있고요. 아, 화통을 안 씌우는 좋은 계열입니다. 이게, 이게 들어가지도 않아요. 뿌리가 너무 건강해 가지고 어, 좋은 계열 주금화라고 지금 제가 그냥 설명을 해드렸고요. 주홍인데 색감이 약해서 꽃도 대륜의 꽃이 아주 좋습니다. 네 촉에 꽃 안 되고요. 어, 다섯 촉이네요. 다섯 촉에 꽃 안 되고요. 아, 이거는 주금화, 색감 좋은 주금화입니다. 완전히 거무스름한 똥주금이죠. 아, 지금 피기 직전이고요. 색감 개화되면 아주 좋습니다. 이것도 화통을 거의 안 씌우다시피 했던 거고요. 어, 네 촉에 꽃 한 대입니다. 이렇게 해서 일 번부터 십 번까지 소개는 다 해드렸고요. 가격과 사이즈 말씀드리겠습니다. 일 번에 어, 산반 녹호 계열입니다. 아주 예쁜 산반 녹호 계열이고요. 어, 이게 녹호로도 발전되는 거고요. 지금은 호로 들어있지만은 아, 녹호로 아주 멋지게 발전되는 난초입니다. 이렇게 조그만 변에 녹호문이 아주 잘 들어있죠. 일 번에 어, 산반 녹호 두 쪽이, 두 쪽이고요. 칠에서 영 점 사입니다. 십삼만 원이고요. 이번에는 아, 중투입니다. 멋진 종자 중투. 색 대비 너무 예쁘죠? 변이 아주 좋습니다. 아담한 변에 딱 사이즈 적지도 않고 크지도 않고 아담한 변입니다. 이렇게 두 촉이고요. 예쁜 중투 두 촉, 어, 십사에서 영 점 육, 십만 원입니다. 아주 예쁜 중투고요.
삼 번에는 아, 서호반입니다. 꽃도 기대해 볼 수 있는 서호반이고요. 꽃과 엽에 동시에 즐길 수 있는 서호반입니다. 아주 멋지게 잘 들어있죠. 무늬도 아주 잘 들어있고, 아, 서호반 무늬 모축까지 아주 잘 들어있습니다. 두 촉이고요. 십사에서 영 점 육, 육만 원입니다. 사 번에는 아, 극황 서반입니다. 서반 무늬 화려하게 아주 잘 들어있고요. 이렇게 극황 서반 세 촉입니다. 아주 극황 서반 무늬 아주 잘 들어있죠. 사 번에 극황 서반 세 촉, 아, 십에서 영 점 오, 오만 원입니다. 오 번에는 주홍화입니다. 아주 색감 좋은 주홍화고요. 꽃이 지금 개화된 지가 너무 오래돼서 잣대가 약간 흐트러졌지만 봉심이 조금 흐트러졌네요. 아, 꽃 지금 촉수가 있어서 올해 꽃도 달 것 같고요. 어, 재개화해서 화통 잘 씌워서 색감 잘 내보시기 바랍니다. 지금도 홍화에 못지않는 주홍화고요. 색감 아주 좋습니다. 색감 너무너무 좋고요. 꽃도 좋은 편인데 지금 개화된 지가 너무 오래돼서 이렇게 잣대가 약간 흐트러졌습니다. 이렇게 끝에가 녹이 살짝 있어서 빠지는 개체 아니고요. 지금 개화된 지가 굉장히 오래됐습니다. 한 달 정도 된 거고요. 어, 주홍화 다섯 촉에 꽃 한 대고요. 색감 아주 좋습니다. 화형도 좋은 편이고요. 어, 십만 원입니다. 육 번에는 삼 반입니다. 삼 반 무늬 화려하게 아주 잘 들어있고요. 아주 기부까지 많이 들어있습니다. 삼 반 무늬 이렇게 아주 잘 들어있고요. 두 촉입니다. 아, 육 번에 삼 반 입변 삼 반입니다. 두 촉, 아, 십오에서 영 점 오, 육만 원입니다. 칠 번에는 삼 반 녹호입니다. 아, 녹호 계열 조금 무늬가 조금 약하지만 확실한 녹호 계열이고요. 모촉에는 무늬 잘 들어있습니다. 이렇게 녹호입니다. 이렇게 모촉은 단단한 면에 멋진 종자목으로 두 촉이고요. 어, 칠 번에 산반 녹호 두 촉, 어, 십삼에서 십, 영 점 오, 육만 원입니다. 팔 번에는 우람한 입변입니다. 무광 입변이고요. 완전히 플라스틱 같은 입변, 입변입니다. 부러질 듯한 입변 세 촉이고요. 약간 끝에가 산반성이 있어 보이죠? 산반성이 강하면은 이렇게 무광으로 잘 나오더라고요. 이렇게 세 촉이고요. 팔 번에 무광 입변 세 촉 이십에서 영 점 구, 오만 원입니다. 어, 구 번에는 아, 주홍 계열인데 색이 조금 약합니다. 색은 조금 그런대로 들어있고요. 꽃이 한 잎장 떨어졌고요. 아, 제가 분을 엎어버리는, 엎어버려 가지고 꽃이 한 잎장 떨어지고 지금 상처 있는 것도 그것 때문에 그러고요. 엎었는데도 뿌리가 털리질 않습니다. 엄청 뿌리가 너무너무 건강해서요. 오래된 거고요. 산채 그대로. 그리고 이거 재개화 해보시면은 색감 아주 좋게 나오고요. 화형도 아주 좋습니다. 지금도 조금 색감 있죠? 아, 이거는 받아서 재개화 해보시면 후회 안 하실, 어, 주금하고요. 원래는 주, 주홍화입니다. 화통을 안 씌워서 그러고요. 다섯 쪽에 꽃안대고요. 오만 원입니다. 십 번에는 어, 주금이 아주 잘 들어있는, 어, 화, 저기 화통을 안 씌웠고요. 수태만 씌워놓은 주금하고요. 색감 아주 좋습니다. 개화되면 더 예쁘고요. 아, 주금화 네 촉의 꽃안대입니다. 주금화 십 번에 칠, 칠만 원입니다. 이렇게 해서 일 번부터 십 번까지 가격과 사이즈 다 말씀드렸고요. 아, 일 번, 어, 전면 산반 녹호 두 촉 십삼만 원이고요. 이 번에 아, 예쁜, 아, 중투입니다. 변중투고요. 어, 예쁜 중투 두 촉 십만 원이고요. 삼 번에 서호반, 아주 예쁜 서호반이고요. 서호반 무늬 아주 잘 들어있습니다. 이렇게요.
이 단으로 잘 들어있죠. 아, 삼 번에 서호반 두 촉에 육만 원이고요. 사 번에 서반입니다. 극황서반 세 촉입니다. 아주 예쁜 극황서반 세 촉, 아, 오만 원입니다. 아, 오 번에는 홍화 같은 주홍계열입니다. 아, 개화된 지가 너무 오래됐고요. 색감 아주 좋습니다. 화형도 좋은 편이고요. 대륜입니다. 다섯 촉에 꽃한대입니다. 십만 원이고요. 육 번에는 산반입니다. 아주 산반 무늬가 아주 잘 들어있고요. 기부까지 잘 들어있습니다. 육 번에 두 촉에 육만 원이고요. 칠 번에는 산반 녹호입니다. 전면 산반 녹호고요. 아, 조금 약하지만 전면 산반 녹호로 아주 잘 들어있고 종자 우수 종자인데 조금 세력이 약해서 이렇게 나온 겁니다. 아, 칠 번에 전면 산반 녹호고요. 육만 원입니다. 두 촉입니다. 팔 번에는 우람한 입변입니다. 무광 입변이고요. 완전히 빳빳한 입변입니다. 이렇게 아, 팔 번에 세 촉 오만 원이고요. 구 번에는 어, 주홍계열입니다. 지금 화통을 안 씌웠는데 색감 그런 대로 있고요. 아, 재개화 해보시면은 아, 구입 잘했구나 하실 겁니다. 이렇게 구 번에 다섯 촉의 꽃한대 오만 원이고요. 십 번에는 아, 주금입니다. 아주 예쁜 색감 주금이고요. 이것도 화통 제대로 씌워놓으면 주홍계열로 나오는 주금화입니다. 네 촉의 꽃한대고요. 칠만 원입니다. 이렇게 해서 일 번부터 십 번까지 가격과 사이즈 다 말씀드렸습니다. 오늘도 다양하게 조금 저렴한 가격대로 올려봤고요. 오늘은 부담 없는 가격대로 올려봤습니다. 오늘 주홍계열 아주 멋진 종자목입니다. 주홍계열 녹호도 그렇고요. 오늘 산반, 산반도 예쁘고요. 오늘 구 번, 구 번을 가져가신 분은 어, 다음에 재개하면은 주홍화로 아주 멋지게 나올 겁니다. 이렇게 해서 오늘은 십 종 또 저렴한 가격대로 준비를 해봤습니다. 아, 내일 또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